이 아침 가운데 읽었던 말씀 전도서 3장 1절서부터 8절의 말씀을 통해서 범사에 기한과 때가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 1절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라고 말씀합니다. 범사라고 하는 이 단어의 원문의 뜻은 뭐냐면 모든 거예요. 모든 거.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아마 그 모든 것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천하만사라고 하는 단어가 있는데 천하만사라고 하는 이 단어의 원문의 뜻은 무엇이냐면 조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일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기도 해요. 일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기도 하고 원래의 이 단어의 그 원문의 뜻은 뭐냐면 기쁨, 즐거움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또 기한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 기한은 뭐냐? 정해진 기간을 얘기하는 거예요. 정해진 기간 혹은 약속된 기간이라고 하는데 좀 더 쉽게 알기 위해서 영어 성경을 보면 이 단어를 뭐라고 번역했냐면 시즌이라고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시즌은 어떤 일정한 기간을 얘기하잖아요. 바로 기한이라고 하는 것이 시즌과 같은 정해진 기간, 약속된 그 기간을 얘기하고요. 때라고 하는 단어도 나오는데 이 때라고 하는 단어는 정해진 시간을 얘기합니다. 영어 성경에서는 이 단어는 뭐라 그러냐면 타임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기한이라고 하는 것과 때라고 하는 것은 조금 다른 의미가 되었다는 거죠. 기한은 시즌이고 때라고 하는 건 타임, 어느 정해진 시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1절을 좀 더 쉽게 표현해 본다면 이런 겁니다. 인간의 모든 것에는 정해진 기간이 있고 행복과 즐거움은 정해진 시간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모든 것들에는 정해진 시간과 정해진 기간이 있다는 거죠. 그걸 예증으로 2절에서부터 8절 가운데 이렇게 표현됩니다. 2절에서부터 8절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돌을 던져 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아는 일을 멀리할 때가 있으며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느니라. 한마디로 인생은 뭐예요?
정해진 기간과 정해진 때의 삶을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기간과 이 때를 누가 결정하느냐라는 거죠. 웃을 때를 울을 때를 누가 결정하냐라는 거야. 날 때와 죽을 때를 누가 결정하고, 심을 때와 심은 것을 뽑을 때를 누가 결정하고, 찢을 때와 꿰맬 때를 누가 결정하고, 사랑할 때와 미워할 때와 전쟁할 때와 평화할 때를 누가 결정하느냐라는 거예요. 누가 결정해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모든 기간과 이 모든 때를 다 결정하신다라고 하는 거죠. 그것을 신학적으로 뭐라 그러냐면 하나님의 섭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섭리가 뭐냐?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려 가시는 방법 혹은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려 가실 때 날 때와 죽을 때와 심을 때와 심은 것을 뽑을 때를 하나님께서 결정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 가운데 어떤 기간과 어떤 때의 일들을 누가 결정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결정하는 거예요. 하나님 왜 이렇게 하셨습니까? 왜 이때에 이런 것을 저에게 주십니까? 말할 수 없다라는 거죠. 왜요? 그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지는 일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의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아니 이 세상의 모든 일들이라고 하는 것은 우연이 없어요. 자연적으로 발생했다라고 할 수 있는 일이 없다라는 거예요. 세상의 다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기한과 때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섭리를 노래하고 찬양한 책이 뭐냐? 그게 전도서예요. 전도서의 주제가 뭐냐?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섭리를 노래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겪게 되는 여러 가지 일들이야. 그게 때로는 내게 어려움일 수도 있고 괴로움일 수도 있고 고난일 수도 있고 힘듦일 수도 있고요. 때로는 즐거운 일이 있을 수도 있고 기쁜 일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그 모든 일들이 다 뭐냐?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져 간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연하게 이때에 이 일이 내게 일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계획 가운데 그 기간과 그 때를 설정하시고 계획하시고 그 시간대에 그 일들이 일어나게끔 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숙명론, 운명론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그 계획 가운데서 흘러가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모습 속에서 분명한 것은 기한이 있고 때가 있다. 그 얘기는 시작이 있다면 반드시 뭐예요? 끝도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내가 어려움을 겪고 힘듦과 고난 속에 있다. 그것이 영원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것은 분명한 것이 뭐냐? 끝이 있다라는 거예요. 정해진 시간이 있다라는 거예요. 정해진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 시간의 때가 되어지면은 그 고난과 힘듦과 어려움은 기쁨과 즐거움으로 바뀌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 기쁨의 때, 즐거움의 때가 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너무나 힘들다고 괴로워하고 힘들어하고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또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막 즐거운 일들이 있다고 해서 거기에만 몰두하고 살아갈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기간 가운데, 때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게 하나님의 섭리예요. 나를 다스려 가시는 하나님의 섭리라고 하는 거죠. 그 섭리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이러한 하나님의 섭리, 기한과 때라고 하는 것은 성경 속에서 얼마든지 찾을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아무 때나 지금 일어나는 나의 이 일들을 내게 허락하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 속에 보면은 갈라디아서 4장 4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은 이라고 말씀합니다. 거기에 보면은 때가 찼다라고 얘기해요. 때가 찼대요. 때가 찼다라는 게 뭡니까? 때가 됐다라는 거예요. 근데 무슨 때가 됐느냐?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신 때가 됐다. 그 때가 찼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무 때나 예수님을 보내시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오시는 그때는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때고요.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그때에 하나님이 보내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는 다 뭐예요? 거기에 맞는 때와 기간이 있다는 거예요. 기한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무 때나 우리에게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내 삶 가운데 일어나는 일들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문제는 뭐냐? 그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언제냐라고 하는 걸 인간은 모른다는 거예요.
갈라디아서를 쓴 그 사도 바울이 때가 찼다라고 표현했을 때 그것이 그 사도 바울이 그 때를 알아서 때가 찼다라고 말씀한 것이 아니라 뒤돌아보니까 하나님께서 그런 때에 하나님의 일들이 이루어지게 하셨구나 라고 하면서 볼 수 있다는 거죠. 역사적으로 그 삶 가운데 그 환경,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그 환경을 보면서 아, 이게 때가 찼다라고 하는 표현이 되겠구나라고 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때의 결정적인 때는 우리는 몰라요. 그러나 역사적인 환경을 보면서 어느 정도 짐작해 볼 수가 있는데 왜 하필 예수님을 그때 보내셨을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이스라엘의 상황을 로마라고 하는 나라의 지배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로마라고 하는 나라가 큰 제국을 이루었습니다. 큰 제국을 이루면서 그 제국을 효율적으로 다스리기 위해서 한 일이 뭐냐면은, 제일 먼저 한 일이 뭐냐면은 제국 구석구석까지 닿는 길들을 제일 먼저 만들었어요. 오늘날로 얘기한다면, 한마디로 얘기한다면 고속도로를 제일 먼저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서 무슨 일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로마에서는 군대를 속히 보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길의 크기가 어느 정도가 되느냐? 마차 두 대가 지나갈 수 있을 정도라는 거예요. 아마도 우리 이 교회 본당의 반 정도 크기가 될 수 있겠죠. 그 두 대가 지나갈 수 있을 정도로 잘 다듬어진 길이 있다는 거죠. 원래 그 길의 용도는 뭐냐? 군사용이에요. 군인을 빨리 보내기 위한 거예요. 그런데 그 길을 따라서 무엇이 전해지는가? 복음이 전해지는 거예요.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실 때, 로마라고 하는 나라의 지배를 받을 때에 왜 하나님 그때 예수님을 보내실까? 복음이 전파되어질 수 있는 준비된 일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또 한 가지, 그 당시에는 로마라고 하는 그 제국은 헬라라고 하는 나라, 오늘날로 얘기하면은 그리스라고 하는 나라인데 문화적으로는 그 그리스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정치적으로는 로마가 지배하고 있지만은 문화적으로는 헬라의 영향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제국 가운데는 공용어처럼 쓰여진 용어가, 아니, 말이 뭐냐면은 로마어가 쓰여진 것이 아니라 헬라어가 쓰여진 거예요. 그래서 이쪽의 사람도 헬라어를 쓰고 저쪽의 사람도 공용어로 헬라어를 쓴다라는 거예요. 민족은 다르지만 나라는 다르지만 공통적으로 로마 제국 아래서는 뭘 쓸 수 있는 거예요? 바로 헬라어를 같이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이, 신약 성경이 무엇으로 기록되어져 있습니까? 헬라어요. 그러니까 어느 사람이라 할지라도 복음을 듣고 성경을 들춰보면은 읽을 수 있고 알 수 있다는 거죠. 또 구약 성경은 70인경이라고 하는 성경이 있습니다. 70인경이라고 하는 그 성경은 뭐냐면 70명의 랍비들이 한 사람씩 굴에 들어가가지고 일정 기간 동안에 그 성경을 번역하는 거예요. 헬라어로 번역하는 거예요. 번역했는데 그 70명이 쓴 그 히브리어를 헬라어로 번역한, 구약 히브리어를 헬라어로 번역한 그 성경이 거의 일치한다는 거예요. 내용이. 그래서 그 70인경에도 굉장한 권위를 부여합니다. 근데 그 70인경도 구약의 내용을 헬라어로 번역해 놨기 때문에 어디서 어떤 사람이라 할지라도 구약을 펼쳐들면은 읽을 수 있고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왜 하필 그때 예수님을 보내셨을까? 이런 환경적인 부분들이 조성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셨다. 그걸 사도 바울이 역사적으로 뒤를 바라보니까 아, 그때가 그때구나라고 이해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게 오신 예수님께서 때가 되어졌을 때 이 세상에 오시고, 때가 되어졌을 때 3년의 공생애를 사시고, 때가 되었을 때 십자가에 죽으시고, 때가 되었을 때 부활과 승천하셨고요. 우리에게 다시 말씀하신 게 뭡니까? 내가 때가 되면 다시 올 거야 라고 약속해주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 속에서도 얼마든지 하나님이 정하신 그때의 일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순절 성령의 사건, 왜 하필 이때 성령께서 나타나셔서 성령의 충만한 역사를 통하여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120명의 그 성도들이 각자의 말로 방언으로 말할 수 있겠는가? 이때예요, 이때. 하나님이 그때에 성령을 부으셔서 방언하게 하시고 복음이 먼 곳까지 전파되어지게 하시는 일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므로 때를 안다. 아, 지금 내가 뭐 해야 할 때냐라고 하는 것을 아는 것은 중요해요. 그게 지혜예요. 그게 지혜. 내가 지금 무엇을 할 때인가를 제대로 아는 것이 지혜라고 하는 거죠. 학생은 뭡니까? 공부해야 할 때임을 알고 공부하는 게 지혜예요. 그런데 학생의 시절인데, 학생의 때인데, 아, 나는 돈을 벌겠다라고 한다면 그만큼 어리석은 학생은 없다라고 하는 거죠. 또 어부는 뭡니까? 어부는 고기가 많이 잡히는 때를 알아야 지혜라고 하는 거죠. 아무 때나 가가지고 그물을 던진다고 자기가 원하는 고기를 잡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어부는 고기가 어느 때에 많이 잡히느냐라고 하는 걸 알아야 지혜라고 하는 거죠. 또 장사하는 사람은 뭐겠습니까? 장사하는 사람은 어느 때 손님이 많이 오는가 그때를 알아야 지혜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때를 맞춰서 준비해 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의사는 뭡니까? 환자를 어느 때에 치료해야 하는가라는 걸 아는 게 지혜죠. 아무 때나 칼을 들고 수술하는 거 아니잖아요. 바로 내가 지금 뭘 해야 하는지 그걸 아는 게 지혜라고 하는 거예요. 성경에는 그런 일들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 각자가 어떤 때인가를 알고 준비해야만 하는데 거기에 주어지는 유익이 뭐겠느냐라는 거죠. 뭘 준비해야 되느냐라는 거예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때가 뭔가 준비하면서 때가 내가 어느 때인가를 알고 준비하면서 살아가야 하는데 그 때가 뭐냐라는 거예요. 내 때가 어느 때이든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게 있는데 주님께서 요구하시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 열매를 요구하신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열매를 요구하실 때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주님의 때가 있어요. 하나님, 내가 다 준비됐으니까 이때 열매를 받으십시오 라고 해서 내가 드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요구하는 때에 그 열매를 드려야 한다는 거죠. 우리가 잘 아는 그 무화과 나무가 말라 죽는 사건을 잘 아실 겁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들어갈 때에 그 예루살렘에 있었던 무화과 나무, 길가에 있던 무화과 나무, 주님께서는 그 무화과 나무에 열매를 요구하십니다. 잎사귀가 무성한 그 무화과 나무에게 열매를 요구하셨지만 열매가 없었다는 거죠. 그게 어떻게 돼요? 말라 죽어요. 근데 흥미로운 것은 마가복음 11장 13절에 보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때가 무화과 때가 아니다라고 얘기해요. 무화과 나무가 잎사귀는 무성하게 있지만 무화과가 열릴 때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그 무화과 나무에게 뭘 요구하시는 겁니까? 열매를 요구하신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억지죠. 무화과의 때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열매를 요구하셔서 열매가 없으므로 그를 말라 죽게 하시는 모습을 성경이 보여줘요. 어떻게 보면 억지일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 무화과 나무가 상징해 주는 게 있는데 그 무화과 나무가 상징해 주는 게 뭐냐? 그것은 그 당시 이스라엘을 상징해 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열매를 요구할 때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무화과 나무가 잎사귀만 무성한 거예요. 뭔가 바지런하게 열심히 무언가 하는 것 같기는 하지만 하나님 앞에 드릴 열매는 아무것도 없었다는 거죠.
그것을 상징적으로 무화과나무의 열매를 요구하시는 모습 가운데 보여지는 거예요. 그 무화과나무가 오늘날 비교한다면 누구겠어요? 우리죠, 우리. 우리. 주님께서는 주님의 때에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게 뭐냐? 열매를 요구하시는 거예요. 주님, 내가 다 준비됐으니까 이제 받아가십시오. 이게 아니라는 거죠. 주님이 요구하시는 그때에 내가 드려야 할 열매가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은 뭐예요? 항상 열매를 드릴, 주님께서 열매를 받으실 그 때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준비되어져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준비된 모습을 보여주는 한 분이 있는데 누구냐? 에스더라고 하는 왕비입니다. 에스더를 쓰는 에스더. 에스더가 누구냐? 바벨론의 이스라엘이 멸망되었을 때 포로로 잡혀간 사람, 그 유대인의 후예예요. 유대인의 딸이에요. 그런데 에스더의 부모는 일찍 죽어요. 근데 그 에스더를 누가 양육하고 누가 키우느냐? 사촌 오빠인 모르드개가 잘 양육합니다. 예쁘게 지혜롭게 잘 키웁니다. 그리고 훗날 뭐가 되냐면 거대한 바벨론이라고 하는 그 제국의 왕비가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왕비가 되어서 혼자 잘 먹고 잘 사느냐? 그게 아니에요. 그때에 어떤 일들이 일어났냐면 에스더가 왕비가 되었을 때 아말렉 출신의 하만이라고 하는 큰 부자, 그러면서 왕의 부하가 있었습니다. 신하가 있었습니다. 자기 민족적인 감정으로 이 하만이 만들어낸 계략이 뭐냐면 그 제국 전체에 있는 모든 유대인들을 한날 한시에 다 죽이려고 하는 계획을 짰다라는 거예요. 그걸 모르드개가 알았어요. 그리고 에스더에게 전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이때에 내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노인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비 집은 멸망하리라. 내가 왕후의 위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아느냐. 모르드개가 한 말이 뭡니까? 네가 지금까지 잘 양육되어지고 잘 교육받고 네가 왕비가 된 이유가 바로 이러한 때를 위한 것이 아니겠느냐라고 하는 거죠.
너 혼자 살려고 한다면, 너 혼자 잘 먹고 잘 살려고 한다면 하나님은 네 힘이 아니라 할지라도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은 너를 벌하실 거야. 그러니 네가 왕비가 된 이유가 이때를 위함이 아니냐. 내가 너를 잘 양육하고 잘 교육하고 너를 위해서 많이 기도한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니겠느냐. 그러니 네가 왕비로서 해야 할 일을 하라라고 요구해요. 그때 에스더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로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에스더의 고백이 뭡니까? 그래요. 이때는 내가 왕비가 된 것은 이때를 위함일 겁니다. 그러니 내가 왕 앞에 나가겠습니다. 규례를 어기고 왕 앞에 나가겠습니다. 그러니 금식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내가 왕 앞에 나갈 때 내가 죽든지 살든지 가서 이 일을 결정하겠습니다. 그러니 3일 동안 금식 기도하면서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저도 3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하고 왕 앞에 나가겠습니다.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이 당시에는 왕이 부르지 않는데 왕 앞에 나가는 사람들은 왕이 가지고 있는 홀이 있습니다. 지팡이가 있습니다. 그 지팡이를 내밀지 않으면 그 사람은 죽는 거예요. 아무리 왕비를 할지라도 왕이 부르지 않는데 감히 나갔을 때 왕이 이 지팡이를 내밀지 않으면 죽는 거예요. 그래 에스더가 하는 말입니까? 3일 동안 금식 기도해 주십시오. 내가 규례를 어기고 왕 앞에 나가서 혹여 죽게 되면 죽더라도 그 일을 하겠습니다. 그 일을 위해서 내가 준비된 것 아니겠습니까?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다행히 왕이 에스더를 홀을 내밀고 받아들여요. 그리고 그를 통하여서, 에스더를 통하여서 하만의 계략이 무너지고 모든 제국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대인들이 살아나게 된다라는 거죠. 그때를 위해서 준비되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때를 살아가는지, 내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잘 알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아갈 때에 반드시 해야 될 일들이 있다라는 거죠. 주님께서 요구하시는 그 열매를 요구할 때 드려야 할 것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사람마다 각 처지마다 기한과 때의 어떤 일들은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공통적으로 우리가 가져야 할 때가 있는데 그 때가 뭐냐? 그 은혜의 때라고 하는 거예요. 구원의 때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6장 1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가라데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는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사람마다 각 처지에 놓여있는 그 때의 모습은 다를 수가 있어요. 그 때에 맞춰서 내가 열심히 무언가 해야 할 모습은 다르다는 겁니다. 그러나 공통적으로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가져야 할 때는 뭐냐면 은혜의 때를 가져야 한다는 거예요. 그 은혜가 내게 있을 때 하나님께서 어떤 때에 어떤 열매를 요구하신다 할지라도 내가 뭐 할 수 있어요? 그 열매를 드릴 수가 있다. 그러므로 우리가 늘 갈급해야 하고 늘 바라봐야 할 때는 뭐냐? 은혜의 때예요. 은혜의 때. 은혜를 사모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은혜를 어디서 받느냐? 세상 속의 일에서 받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배를 통해서 기도함으로 찬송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그 은혜를 덧입는다는 거죠. 그 은혜 속에 살아간다는 거예요. 이때는 날마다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어느 때 내게 무엇을 요구하신다 할지라도 내가 내어 드릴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말씀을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오늘 본문 1절에 분명하게 얘기해요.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다. 그 때를 누가 결정해요? 하나님. 그게 하나님의 섭리예요. 그러므로 두 가지를 우리가 볼 수 있는데 하나는 뭐냐? 지금 내가 겪고 있는 힘든 일, 어려운 일, 괴로운 일들, 때로는 기쁜 일들, 즐거운 일들이 그냥 우연하게 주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주어졌다는 거예요. 힘든 일이라고 한다면 그 일의 끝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기쁜 일이라고 한다면 그 기쁨의 일들을 계속 유지할 수 있는 모습이 필요하다는 거죠.
또 하나의 일들은 뭡니까? 우리가 각자의 처지에 따라서 준비해야 될 때의 모습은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이 준비할 때는 뭡니까? 은혜의 때라는 거예요. 늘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예배 자리에 있어야 되고 기도의 자리에 있어야 되고 찬송의 자리에 있어야 되고 말씀의 자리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때에 하나님이 무엇을 요구하시든 주님 앞에 드릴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 아침 가운데 함께 예배하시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때를 놓치지 아니하고 그 은혜들을 잘 누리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기쁨과 즐거움의 열매들을 많이 많이 맺어 가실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